이제 이번 영상은 이제 시크릿팩, 신을 섬기는 1조 카드팩입니다. 이 카드팩 같은 경우에는 라의 익신룡 어나더 일러스트가 수록되어 있고요. 라이브 2D 이런 식으로 나오고, 픽업 대상 카드. 픽업 대상 카드가 상당히 안 좋아요. 왜냐하면 제 기준에서 다 가지고 있는 카드거든요. 진짜 얘만 보고 뽑는 거예요, 여러분들. 라의 익신룡만 보고 뽑는 거고, 나머지는 이제 뭐 솔직히 의미가 없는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울레 잘 나와. 개 잘 나와. 야, 천보석만에 졸업하냐 설마? 진짜 어나더 일로 그냥 빨리 뽑고 졸업하자. 야, 심지어 뒤야. 야, 이거 설마 바로 나오면 레전드인데? 아, 까비! <laughs> 까비, 묘지기의 함정. 까비. 아, 이거 나올만한데, 근데. 슬슬 좀 쫄리는데? 일단 꽝. 자자자. 오, 울레 떴냐? 아포피스? 신음몽묘. 의미 없죠. 가자, 가자. 꽝. 가자! 야, 진짜 그냥 천보석만에 졸업하자. 이거, 이 쓰레기 카드팩 뜯는 것도 좀 힘들어. 아, 꼭, 야, 근데 좋아. 나 이거 네크로벨리 이거 3장 필요했거든? 이건 진짜 좋아요, 근데 님들. 나 이거 마침 한 장 만들까 고민했거든. 3장은 좋지, 네크로벨리. 메타비트 할 때 2장으로 하면 좀 아쉽더라. 그래, 메타비트 할 때 3장 넣고 하면 좋거든요. 꽝. 좋아. 앞쪽에서 나올 필요가 없고 난 뒤에서 나와야 돼, 지금. 뒤로 해야, 그러니까 뒤가 나와야 돼, 뒤. 가자. 꽝. 꽝. 이거 다음이 무지개 팩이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브레이크 스워드 꽝. 여러분들 매너 채팅 쳐주세요. 가자. 아이씨. 야, 이거 잠깐 물린 것 같은데, 느낌이? 아! <laughs> 기미 퍼핏 키메라도르. 아, 팬 서비스가 아니 나오지 말라고. 아, 기믹 퍼핏 이모티콘을 또. 아니야, 근데 이번에 나올 수도 있어. 봐봐. 꽝, 꽝. 아, 프레이메이커님 어서오세요. 아이씨. 야, 내가 진짜 딱 눈 감고 1,000원만 더 써본다, 얘들아. 아니, 솔직히 울레 3개 나온 거 많이 나온 거 맞는데. 아니, 근데 이거 돈 아까운데. 아이씨. 야, 울레 2개! 안키모리. 무지개 2개. 가자, 가자.
뭘 응 안 나와야. 바로 그냥 뽑고 졸업하겠습니다. 가자. 기믹 먹었으니 데오루크스 나오자. 아니, 그러지 말고. 무도라. 스킵 안 합니다. 무지개팩 보세요. 제가 직접 뽑을게요. 가자. 앞부분? 설마. 오케이! 떴죠? 수고하세요. 야, 가자. Yes! 야, 샤인이야, 심지어! 라익신용 어나더 일러 샤인! 이거거든! 하하. 뭔 감다지 노잼 신고한다 주작이야. 아니, 님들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났어? 근데 익신용 3장은 필요 없잖아, 얘들아. 인간적으로. 야, 솔직히 양심 있으면 거짓말은 하지 말자. 이게 익신용 3장은 필요 없잖아. 뭐 영환보다 안 멋있는 듯이야, 야. 꽝.
구독 취소하겠습니다.
뭔 구독 취소를 해야야. 아니, 1,000원은 고맙습니다, 닉네임 대형님. 뭔 구독 취소하겠습니다, 야. 나는, 야, 근데 하나 더 안 나오나? 야, 로열로 한 개 더 쪼줘라, 로열. 아까 뒤에 더 있었거든?
남자답게 갈고 다시 뽑기다.
뭔 남자답게 갈고 다시 뽑아야야. <laughs> 뭘 갈아야. 1,000원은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이거 설마 로열 나오냐? 로열 라익신용? 저는 라익신용이랑 이제 교감을 했어요.
로얄 뽑아야지. 오벨리스크랑 오시리스는 로얄인데 혼자 샤인이면 얼마나 치킨이 외롭겠어.
뭐 뭐야? 아니 진짜 라익신용 나왔네 근데? 아니 근데 노멀이네 근데? 아니 뭔 혼자 샤인이면 외로워야. 이거 끝나고 내가 한 개 보여줄게. 한개소주님 1,000원은 고맙습니다. 내가 이거 한 개 보여줘야 되겠네. 일단 꽝. 뭘 진짜 주작이야. 야. 주작 아닙니다. 까비. 뭐 더 나오진 않네요. 뭔 라 로얄 작이야. 야. <laughs> 내가 라덱 하는 사람도 아닌데 얘 로얄 작을 왜 해. 근데 라가 2장 나왔네요. 여러분들이 뭔가 착각하고 계신 거 있는데, 여러분들 저는 이미 라 로열이 있어요. 근데 <laughs> 나는 이미 라 로열이 있는 사람이야.